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저번에 제가 이거 사십팔만 원에 휠타이어 세트를 이걸 올려놨었는데 여기 안에 있었던 타이어들을 사람들이 다 빼달라고 해가지고 그거 다 판매가 되고 미쉐린 타이어로 앞뒤를 맞춰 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 지금 다시 찍어보고 있고요. 한 대분에 삼십팔만 원에 지금 물건을 다시 올려보고 있는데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타이어 미쉐린 타이어이고요. 요거 두 개는 크로스 클라이밋 타이어를 장착을 했습니다. 크로스 클라이밋 투라는 모델이고요. 뭐 후륜구동 타시는 분들은 윈터 타이어를 굳이 안 꼽아도 된다 하셔서 어, 구동축에다 많이들 끼시죠. 어, 이사오 사오 십팔이고요. 제네시스 어, G 팔십에 들어가는 십팔 인치 휠을 보고 계십니다. 제가 물건 설명을 초반에 안 했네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돼 있고요. 휠에 대한 기스 부분은 뭐 영상 여기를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정지 버튼 누르시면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크게 지저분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어, 프라이머시 쓰리 저기 뭐냐 런플랫 타이어 벤츠 비엠더블유 순정에 껴서 나오는 타이어이고요. 이사오 사오 십팔입니다. 타이어 tread는 한 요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거 프라이머시 쓰리는 요 정도 남았다 그러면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된다는 소리입니다. 그 저기 뭐냐 얘네는 그 중간에 이런 무늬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항상 많이 닳아 보이는 단점이 있죠. 하지만 많이 남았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 자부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다, 다 비싼 타이어를 네 개를 다 세팅을 해놨어요, 제가. 그러다 보니까 어, 금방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가 초반에 가격 말씀드렸죠. 한 대분에 삼십팔만 원입니다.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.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